자, 예, 날씨가 좀 싸늘하니까, 예, 다 앞으로 조금 더. 여보세요?
조금 앞으로 오세요.
조금 앞으로 좀. 정숙 씨, 예, 부천. 앞으로 오세요. 거기서 자꾸 말 시키지 말고.
왜 나를 또 앞에다가 줘? 여기 2번 할래?
자, 2024년 3월 3일 사계절 산악회 제15회 시산제를 시작하겠습니다. 개선언. 우리 사계절 산악 친목회가
종이컵 두 개만 줄래? 잠깐만, 1분만.
우리 회장님은 열심히 잘 하시는데 이게 사회 보는 놈이 이거 일을 이거. 자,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2024년 3월 3일 사계절 산악회 제15회 시산제를 거행하겠습니다. 개선언. 우리 사계절 산악회가 산악친목회가 경기도 가평에 위치한 청우산에서 제15회 시산제를 거행하게 되었음을 선언합니다. 시산제란 산신령님께 무사산행과 안전을 기원하는 제례 행사이므로 모두가 경건한 마음으로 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전면에 있는 태극기를 향해 주시고요. 국기에 대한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순국선열과 산이 좋아 산을 찾아 먼저 가신 산악인들에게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이어서 애국가 제창은 생략을 하겠고요. 우리 회장님 인사 말씀을 듣겠습니다. 회장님.
안녕하십니까. 사계회장 유성길 인사드립니다. 저희가 벌써 시산제를 15번째 지내고 저희 출발한 지가 거의 20년 가까이 된 것 같아요. 항시 이렇게 뭐 여러분들 협조를 잘 하고 있고 올해도 좀 많은 참석을 부탁드리고 산행 시 안전을 위주로 좀 신경 좀 써주시고 모두 행복한 산행하시고 열심히 건강하게 산행 잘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바로 이어서 우리 회장님께서 내빈 소개가 있겠습니다.
우선 저희 사계절하고 순서를 바꿔서 저기 내빈보다 외빈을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 우리 2002 산악회 강석일 회장님 잠깐 나오셔가지고 인사 말씀 한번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저기 제가 또 2002 산악회를 운영하고 있지만은 또 나름대로 또 우리 저기 사계절 산악회 제가 고문을 맡았습니다. 예, 이제 굉장히 고맙고 이렇게 많이 모이신 걸 너무 고맙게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우리가 이 시산제가 앞으로 이 우리 건강을 위해서 하는 거니까 앞으로 산악회 좀 잘 운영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감사합니다. 더 이상
그리고 셋째 주에 산행을 하시는 산해랑 이태규 회장님. 이태규 회장님.
안녕하십니까. 산해랑 산악회 이태규입니다. 근데 아침에 인사를 안 하고 패스하려고 기어이 오늘 시키네요. 오늘 사계절 산악회 2023도 첫째 주에 제일 먼저 하는 시산제를 우선 축하드려야 되나 감사드려야 되나 축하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갈수록 산악회 인구가 줄어드는 것 같아요. 노령 인구가 많아가지고 여기에 있는 분들이 사계절을 위해서 계속 1년 내내 참석해 주기를 바라면서 시산제를 축하드리며 이만 마치겠습니다.
다음은 저희 사계절 산악회를 이끌어가는 우리 임원님들 회장님께서 다시 호명 한 분 한 분 하시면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여기 지금 우리 사회를 보시고 계시는 이건 지금 못 잡아보는 거고요. 우리 저기 저하고 한 10년을 훨씬 넘게 같이 친구로 지내가면서 우리 사계절에 열심히 하고 있는 임덕현 부회장님 소개해드릴게요. 그리고 저기 우리 지금 사계절 중에서 임원 중에서 좀 저기 좀 연장자이면서도 죽기 살기로 따라다니시는 어양원 부회장님, 그리고 오늘 아침에 저기 마이크 잡으셨죠? 목소리 이쁜 변영욱 부회장님, 그리고 모든 유튜브 이렇게 사진 올리시는 김상수 부회장님, 그리고 세상에서 최고 무서운 우리 이종희 부회장님, 그리고 총무님이 어디 여행을 가셔가지고 지금 못 왔어요. 그리고 저기 우리 김충호 고모님, 이천이는 저를 안 시켜줍니다. 그리고 저기 우리 산악대장들, 해당 대장님들, 김용호 대장님 오래간만에 나왔어요. 좀 자주 나오세요. 그리고 저기 총괄 보고 있는 윤수현 대장님, 그리고 저기 최고 중요한 저기 작년까지 회장을 하신 이재현 명예회장님, 사실 저희들은 사계절에 제가 독재를 진짜 많이 하고 있어요. 제 마음대로 다 하고 있는데 다 잘 따라줘가지고 제가 편하게 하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도 잘 따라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아마 차차기에 사계절을 이끌어야 할 거예요. 아마 임근숙 부총무님. 우리 총무님은 저 멀리 여행을 가셔가지고 잘해드릴게요가 제가 할게요. 잘해드릴게요.
다음은 우리 그 산대장님의 산악인의 선서가 있겠습니다. 윤수연 대장님.
네, 제가 선서하면 같이 손을 올리시고 한 구절마다 끝에 낱말만 독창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산악인의 선서. 선서! 선서! 산악인은 무궁한 세계를 탐색한다. 탐색한다! 하나, 목적지에 이르기까지 정열과 협동으로 온갖 고난을 극복할 뿐 언제나 절망도 포기도 없다. 없다! 하나, 산악인은 대자연에 동화되어야 한다. 한다. 아무런 속임도 꾸밈도 없이 다만 자유와 평화, 사랑의 참세계를 향한 행진이 있을 따름이다. 따름이다. 2024년 3월 3일 산악대장 윤수현.
다음은 제례 행사가 있겠습니다. 대장님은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강신 향을 피우고 술잔을 잔에 따라, 술을 잔에 따라 모사위에 붓는 일을 해주시는 겁니다. 참신, 신주에 절하여 보이는 것입니다. 이거 초헌 첫 번째로 술을 신의에 드림. 네, 나오세요. 다음은 독축으로서 저희 김충호 고모님께서 제문을 읽겠습니다. 고모님.
술 버리고 새 걸로 버리고 새 걸로. 사계절 산악회 제15회 시산제 날, 오늘 이 청명한 날씨에 많은 분들이 오셔서 이렇게 축복해 주신 거에서 감사를 먼저 드리겠습니다.
서기 2024년 갑진년 3월 3일 바야흐로 희망을 밝히는 찬란한 새해를 맞이하면서 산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동기 모임인 사계절 산악회 우리 회원 일동은 계묘년 청우산 시산제를 거행하기에 앞서 천지신명과 산신께 엎드려 고하나이다. 전능하신 천지신명이시여, 금일 우리는 산하의 발자취가 은은히 느껴지는 이곳 청우산에서 지난 한 해를 감사하고 반성하며 내일의 번영과 도약을 다짐하기 위한 일념으로 전체 회원의 정성을 성스러운 제를 올립니다. 거듭 비옥건대 계묘년 한 해도 서로 화합과 사랑과 건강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고 또한 무사한 산행이 되도록 엎드려 고하나니 천지신명이시여 이 한 잔술을 음용하여 주옵소서. 사계절 산악회 회원 일동 2024년 3월 3일. 감사합니다. 이게 갑진년인데 계묘년이라고 그래가지고 제가 주는 대로 읽다 보니까 요거 수정하겠습니다.
작년 거 뺏겨온 줄 알았어. 지금 우리가 잘했어, 잘했어. 맞아, 맞아.
이 시산제 중에 이런 말씀을 드려도 모르겠지만 그래도 어제 저희 공님께서 술독에 빠졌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그 정신은 아주 말짱하시네. 다음은 아흔으로서 저희 임원진들께서 술잔을 올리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임원진들, 예, 단체로 다 나오세요, 그냥.
미리 내니까 같이 되는 거야.
절을 이쁘게 해야 돼. 시집 안 간 사람들은 또 한 번 갈 수 있어. 삼배, 삼배, 한 번 더.
아까는 돼지 코가 벌렁거렸는데 지금은 하품을 많이 해가지고 입이 굉장히 커요. 그래서 봉투 들어갈 자리는 엄청 많습니다. 나오세요. 다 나오세요. 안 하신 분들. 네. 어이, 절은 절에 가서 해야 되고.
아이, 저 삼촌 나 아까 나 진작에서 절은 해야지.
아, 그래.
산에 대고
아, 예, 예, 예.
아이, 무슨 소리를 하십니까?
여기 저 시산제를 지내야. 아이, 뭐 껌이나 띵이나